로마군은 행군할 때 이것을 먹은 덕분에 의무병이 필요 없었다고 합니다. 흔하지만 다양한 효능 덕분에 가난한 사람들의 의사라는 별칭이 있는 양배추. 오늘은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과 어울리는 음식 궁합, 주의사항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본초 강목에서 양배추는 감람, 권심채, 포심채, 규화백채, 포채 등 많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달고 독이 없으며 평한 성질이라 열이 많은 체질이든 냉한 체질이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 설탕과 식초를 넣고 볶아 먹으면 소화가 잘 되게 하고 위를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육류와 함께 볶아서 기력을 보충하는 효능으로도 활용되었습니다. 특히 위장병 때문에 기운이 없고 입맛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약이 되는 음식이었죠. 이외에도 뼈를 튼튼하게 하고 뇌를 총명하게 하며 눈과 귀를 밝게 하는 작용 등 다양한 효능으로 옛부터 사용되었습니다. 양배추는 브로콜리, 배추, 케일, 무 등과 함께 십자화과 식물의 일종인데 그 중에서도 왕으로 통합니다. 서양 3대 장수식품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슈퍼푸드죠. 양배추는 비타민C 함량이 일반 채소보다 높은 편이며 섬유질이 많습니다. 또 양배추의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U 성분은 위점막을 보호해서 위궤양과 위염을 예방합니다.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죠. 항암 효과를 보시려면 생으로 먹는 것이 좋고 어린이 성장 발달에는 밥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양배추는 위장 때문이 아니더라도 나이가 들수록 가까이 하면 좋은 장수 식재료입니다. 양배추의 매운맛을 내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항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암 예방 효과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한 양배추의 효능은 전시간 한약건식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평생 활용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양배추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샐러드로 양배추를 먹을 때는 잘 못 느낄 수 있지만 양배추를 삶게 되면 개인에 따라 악취라고 느낄 수 있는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이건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고 하는 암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는 특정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몸에는 좋지만 열에 약하고 황성분이 있어서 분해될 때 악취로 느껴지는 향이 납니다. 이럴 때는 양배추를 찬물에 오래 담그거나 식초를 조금 뿌리면 냄새가 완화된다고 하니까 양배추 특유의 향 때문에 먹기가 꺼려진다면 이 방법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맛이 많이 나는 채소인 양배추는 농사지을 때 그만큼 벌레가 많이 꼬이는 편인데 과거에는 독한 가루농약을 뿌리곤 했지만 지금은 농약의 발전으로 일반 방제와 같이 물에 희석해서 엽면 살포를 한다고 합니다. 또 양배추는 겉으로 한 장씩 겹겹이 자라는 게 아니라 속잎이 차오르면서 자라니까 가장 겉면에 있는 잎을 떼어내고 깨끗이 씻어 먹는다면 농약에 대한 별다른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양배추를 볶을 때는 센 불에서 재빨리 볶는 게 좋습니다. 양배추를 너무 익히면 비타민C와 비타민 U 등 영양성분의 손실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U는 양배추의 대표적인 효능인 위장 건강에 좋은 성분이잖아요. 최소의 손실을 위해서는 센 불에서 재빨리 볶는 게 요령이죠. 다른 재료와 함께 요리하게 된다면 다른 재료들이 다 익은 맨 마지막에 넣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먹으면 효과를 올려주는 음식들입니다. 신맛이 나는 과일과 식초 좋습니다. 양배추는 알칼리성이 강해서 비릿한데 이럴 때 신맛이 나는 과일이나 식초 등과 함께 요리하면 비릿한 맛이 사라집니다. 그러니 양배추 주스를 만들 때 레몬이나 오렌지 등을 같이 넣으면 이 맛이 없어지고 새콤한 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 양배추 주스를 드신다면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부와 함께 하면 숙취해소 효과가 있습니다. 두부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비타민 U, 정확히 말해서 비타민은 아니고 소화성 궤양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죠. 이것과 함께 알코올의 자극으로부터 위점막과 간장을 지켜주기 때문에 숙취해소에 좋습니다. 술을 마신 뒷날 두부국에 양배추를 넣게 되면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유와 함께 하면 칼슘의 흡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양배추 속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양배추를 우유와 함께 갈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유 속 칼슘과 양배추의 비타민 K가 상호작용을 하면 칼슘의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다만 양배추를 넣은 우유는 시간이 지나면 냄새가 나고 맛이 없어지니까 되도록 빨리 마시는 게 좋겠습니다. 위가 약한 경우라면 따뜻한 우유와 함께 갈아 드시는 것도 좀 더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배변을 위해 양배추와 다시마로 국을 끓이거나 밥을 지을 때 양배추 다시마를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양배추의 영양성분과 다시마의 알긴산, 후코이단 등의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쌀과 양배추 어울립니다. 양배추에는 쌀밥에는 부족한 라이신이 들어있는데 이 라이신은 동물성 단백질에 많이 들어있는 필수 아미노산의 일종입니다. 밥과 양배추를 함께 먹게 되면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밥을 지을 때 양배추를 잘게 썰어서 양배추밥을 만들 수도 있고 양배추를 전자레인지에 살짝 익혀서 쌈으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 식사할 때 양배추를 같이 먹게 되면 포만감으로 식사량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고 칼로리를 낮추는 데도 좋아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양배추 드실 때 주의할 사항입니다. 양배추 섭취를 가장 주의해야 하는 사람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요오드 결핍이 있는 경우입니다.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지 못하고 크기가 커지면서 갑상선 종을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갑상선을 비대하게 만드는 물질을 고이트로젠이라고 합니다. 양배추는 소화되는 과정에서 갑상선을 비대하게 만드는 고이트로젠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사람은 양배추즙이나 양배추 환 같은 보조식품을 드시거나 양배추즙을 자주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단 양배추를 찌게 되면 고이트로젠이 3분의 2가량 줄어들고 끓는 물에 30분간 데칠 경우 90% 정도가 사라지기 때문에 만약 드신다면 데쳐서 가끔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양배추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지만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고 장을 건강하게 해주는 음식을 포드맵이라고 하죠. 양배추는 그 중에서도 가스를 많이 발생시키는 대표적인 고포드맵 음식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장이 건강한 사람은 괜찮지만 평소 장 상태가 예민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다면 양배추를 조금만 먹어도 배에 가스가 차고 아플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엔 무리해서 드시지 마시고 당장은 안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런 분들은 전시간 영상 참고하셔서 포드맵 음식에 적응하신 후에 양배추 같은 장 건강에 좋은 음식 시도하시길 추천합니다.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경우에는 양배추, 아스파라거스, 인삼, 녹차처럼 비타민 K가 함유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출혈을 억제하는 비타민 K의 작용이 항응고제와 반대이기 때문입니다. 양배추 한 통을 산 경우에는 심을 도려내고 젖은 티슈를 채워 넣은 다음 신문지에 싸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실에서 2주 정도는 괜찮습니다. 냉동 보관을 하신다면 생으로 또는 데친 후에 한 달 정도가 적당합니다. 비타민C를 유출시키지 않는 방법입니다. 특히 봄철에 양배추는 수분이 많아서 부드럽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가열하지 않고 생으로 먹는 게 좋은데 절단면에서 비타민C 등의 영양분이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물에 담가둘 때는 5분 정도가 적합합니다. 동양에서도 위장병이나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사용했고 서양에서도 3대 장수식품으로 이용되었던 양배추 잘 활용하셔서 건강 컨디션 유지하는 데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들을수록 더 건강해지는 한약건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